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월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리뷰했던 바닐라코 듀글로우 틴트의 FW 신상 컬러가 나왔다고 하길래 그거 한번 살펴볼 거예요. 지난 SS 컬러들이 굉장히 청량하고 맑은 느낌의 컬러들이었다면 이번 FW 컬러들은 탁기를 약간 머금은 굉장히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컬러들로 출시가 돼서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신상 컬러들 바로 살펴볼게요. 패키지는 지난 SS 시즌의 듀글로우 틴트와 똑같습니다. 변한 게 하나도 없이 바닐라코 틴트 특유의 패키지로 출시가 되었고요. 제형은 굉장히 촉촉하고 가볍게 발리지만 광택감은 꽤 두껍게 느껴지는 글로우 틴트예요. 물을 머금은 듯 얇고 가벼운 제형인데 광택감만큼은 두껍고 쫀쫀한 탕후루 틴트 저리 가라 할 정도의 광택감이 아주 기가 막힌 틴트입니다. 그리고 이 틴트가 글로우 틴트다 보니까 입술에 발랐을 때 진짜 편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방금 그 롬앤 물틴트 착색이 어마어마한 친구들 8컬러를 바로 지워서 입술이 굉장히 아픈데 이거 하나 발라줬다고 지금 너무 편해요. 근데 이번 FW 컬러들이 출시가 되면서 지난 SS 시즌보다 보습감을 더 업그레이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SS 시즌의 컬러들보다 아주 약간 진짜 미세하게 두께감이 생긴 느낌이 들긴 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얇고 가벼운 제형이었어요. 그리고 이 보습감이 업그레이드 됐다, 이거는 이 틴트 자체가 굉장히 입술이 편안한 느낌의 틴트이기 때문에 크게 체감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냥 입술이 편했던 틴트가 여전히 입술이 편한 느낌? 그리고 입술에 올리자마자 화한 느낌이 드는 plumping 효과는 동일하게 느껴지고요. 첫 발색에서 흰기가 올라오다가 시간이 지났을 때 컬러가 입술에 착 붙으면서 조금 더 선명해지는 것도 똑같습니다. 근데 제가 요번에 출시된 19 컬러를 바르면서 좀 이상한데? 라고 느꼈던 부분이 SS 시즌의 컬러들도 요플레 현상이 약간 있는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FW 시즌 컬러들이 요플레 현상이 조금 더 심하게 느껴집니다. 어떤 컬러를 바르든 입술 안쪽에 하얗게 끼고 컬러가 뭉치는 현상이 조금씩 느껴지더라고요. 다음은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컬러 전체적으로 살펴볼게요. 패키지에서부터 SS 컬러들보다 조금 더 차분하고 딥해졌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전체적인 발색도 탁기를 약간 머금은 차분하고 뉴트럴한 컬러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7컬러가 출시되었는데 웜 컬러, 쿨 컬러 약간의 온도 차이가 느껴지긴 하지만 웜 쿨을 크게 타지 않을 저채도 중명도의 컬러들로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지난 SS 시즌의 코랄 컬러들이랑 이번에 출시된 코랄 컬러 비교해봤는데 확실히 소프트한 회기가 한 방울 들어간 차분한 코랄 컬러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청량하고 브라이트한 색감, 맑은 느낌을 원하신다면 SS 시즌의 컬러들을 추천드리고요. 조금 차분하고 뉴트럴한 색감, 고급스러운 느낌을 원하신다면 이번 FW 컬러를 추천드립니다.
착색은 여느 glow 틴트들처럼 옅게 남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입술에 꽤 오래 붙어있는 편의 glow 틴트예요. 그래서 다른 착색이 짙은 틴트만큼은 아니지만 glow 틴트 중에서는 지속력이 꽤 좋다 싶은 느낌의 틴트입니다. 이제 전 컬러 발색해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SS 시즌보다 FW 컬러의 시즌이 진짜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바로 시작할게요. 애프터눈 티 컬러는 nudy한 salmon 베이지 컬러입니다. 베이지 컬러에 coral 한 방울, 브라운 한 방울 섞은 분위기 있는 컬러인 줄 알았는데 입술 위에서 생각보다 붉게 발색이 되는 컬러였어요. 그래서 coral 베이지 정도의 컬러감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붉은기가 조금 더 짙게 올라오니까 완전 베이지스러운 lip 찾는 분들보다는 생기있지만 차분한 컬러 찾는 warm tone 분들에게 찰떡일 것 같아요. 블러쉬 컬러는 rose 컬러에 베이지 섞인 차분한 rose MLBB 컬러입니다. 진짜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rose 컬러인데 약간 차가운 온도감이 느껴지면서 deep한 느낌도 살짝 있는 아주 오묘하고 예쁜 컬러예요. daily로 편하게 쌩얼에도 가볍게 사용하기 좋은 컬러라는 생각이 들어서 warm cool 상관없이 MLBB 느낌의 고급스러운 컬러 찾는다면 추천드립니다. 피치 소르베 컬러는 coral 컬러에 톡톡 튀는 느낌은 남아있지만 너무 쨍하지 않은 멀멀한 느낌의 peach coral 컬러예요. 여름에 쓰던 coral 컬러가 날이 추워지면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 컬러는 가을, 겨울에도 사용하기 좋은 약간 차분한 coral 컬러입니다. 근데 또 봄 warm분들의 혈색을 팍 죽이는 그런 차분한 느낌이 아니라 봄 warm tone 분들, 특히 봄warm light tone 분들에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플라밍고 컬러는 적당한 채도를 가진 미지근한 핑크 컬러입니다. 손목에 발색했을 때는 형광기가 많이 느껴져서 했는데 입술에 올리면 적당히 화사한 핑크 컬러로 발색이 돼서 warm cool 상관없이 핑크 컬러 잘 받는다 하시는 분들이 daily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SS 시즌의 레비슈 컬러보다 차분한 daily 핑크라 지난번에 레비슈 컬러가 뭔가 얼굴에서 동동 뜨는 느낌이 들었다 하셨던 분들은 이번 플라밍고 컬러는 찰떡으로 어울리실 것 같아요. 피그파이 컬러는 미지근한 느낌의 mute 핑크 컬러입니다. 손목에 발색했을 때는 mauve빛도 살짝 감도는 것 같았는데 입술에 올리면 탁기 살짝 섞인 핑크 컬러로 올라오더라고요. 이 컬러도 맑고 여리여리해 보이는데 차분한 느낌도 드는 굉장히 오묘한 느낌의 핑크 컬러예요. 플라밍고 컬러처럼 neutral한 온도감이라 warm cool 크게 안 타지만 탁기 잘 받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브 수플레 컬러는 뽀얗고 여리여리한 mauve 컬러입니다. 포도는 포도인데 수채화로 그려낸 듯한 느낌의 포도 컬러라 입술에 올렸을 때 여리여리하고 청순한 느낌으로 발색이 됐어요. 진짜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여릿한 mauve 컬러가 이번 FW 컬러 중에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피그파이보다는 차가운 온도감이라 여cool mute분들에게 완전 강추드립니다. 더스티 그레이프 컬러는 deep한 plum빛의 컬러예요. 앞구르기 하고 뒷구르기 하면서 봐도 겨울cool 찰떡인 와인 컬러인데 살짝 안개가 낀 듯 뿌연 느낌도 들어서 deep한 컬러 중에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느낄 수 있는 컬러였습니다.
이것도 완전 차가운 겨울 컬러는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의 브라운빛도 함께 도는 neutral한 컬러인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난 그래서 더 고급스러운 느낌인 것 같아. 이렇게 오늘 바닐라코 듀글로우 틴트의 FW 새로운 컬러들 알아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SS 시즌의 컬러들보다 FW 시즌의 컬러가 조금 더 다양하고 다채롭고 컬러도 너무 기깔나게 뽑혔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처럼 뭔가 미지근하고 neutral한 톤의 컬러들 좋아하신다 하시면 이번 바닐라코 듀글로우 틴트 구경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